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 확인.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대기 중.
에스씨비 준비 완료.
테란이 이곳에 건물을 만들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여기 프로토스 구조물을 발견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사령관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기 중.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갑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잘 들어라. 여길 공격한다.
알겠습니다.
좋아, 바탕뼈.
에스씨비 준비 완료.
하고 있을 시간 없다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았어.
연구 완료.
대기 중. 명령만 내리십시오. 좋아, 바탕뼈. 가자. 뭐랄까요? 알겠습니다. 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 그 정도쯤이야.
좋아. 작전을 시작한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우리 병력은 이곳을 공격하겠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갑니다.
연구 완료.
녀석들의 신경을 좀 건드려 볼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연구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동맹 기지가 공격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갑니다.
부속 건물 완성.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문제 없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뭐랄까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하고 있을 시간 없다고.
에스씨비 준비 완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잘 들어라. 여길 공격한다.
예. 호, 그 정도쯤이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갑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랄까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와, 바탕뼈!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 그 정도쯤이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알겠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준비 끝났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목표 설정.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아. 작전을 시작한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모두 후퇴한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녀석들의 저항이 꽤 거세다.
골리앗 가도.
목표 위치는
뭐랄까요? 문제 없습니다.
명령을 갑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골리앗 가도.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골리앗 가도.
그렇게 하죠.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골리앗 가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골리앗 가도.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어와, 바탕뼈!
골리앗 가도.
갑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어와, 바탕뼈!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골리앗 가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와, 바탕뼈!
명 갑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입가이 목표 위 목표
업그레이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준비 끝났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골리앗 가도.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골리앗 가도.
준비
에스씨비 준비 완료.
출동한다. 멋지게 한번 해보자고.
이 목표 위치는 목표 준비 끝났습니다.
골리앗 가도.
준비 끝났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갑니다.
듣고 있습니다.
골리앗 가도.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골리앗 가도.
준비 끝났습니다. 갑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골리앗 가도.
목표 명령을 목표 위치는 목표 갑니다.
부속 건물
준비 끝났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골리앗 가도.
전진 앞으로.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 갑니다. 목표 위치는 갑니다. 목표 설정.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와, 바탕뼈!
골리앗 가도.
짜따라다다 짜따라다다. 전진 앞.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골리앗 가도.
전진 앞으로.
골리앗 가도.
이동.
일 단계 진단 시작.
문제 없습니다.
우리가 저 확장 지역을 확보한다.
골리앗 가도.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건 아무래도 힘들 것 같군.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갑니다.
골리앗 가도.
이 목표 설 목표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골리앗 가도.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동.
일 단계 진단 시작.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골리앗 가도.
목표 설정.
골리앗 가도.
명령을 내려 갑니다. 목표 위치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진 앞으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아.
목표 위치는
자, 확장 지역을 찾아 이것을 친다.
골리앗 가도.
목표 설정.
골리앗 진단 시작.
명령을 내려주 목표 위치 갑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시 목표 설정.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갑니다.
일 단계 진단 시작.
전진 목표 설정. 이동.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목표 위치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이동. 이 목표 설정. 전진 앞으로. 문제 없습니다. 목표 위치는
나쁜 놈들이 여기 살림을 차렸나 보군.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골리앗 가도.
부속 건물 완성.
문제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업그레이드 완료.
전진 앞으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녀석들의 신경을 좀 건드려 볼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가 저 확장 지역을 확보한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동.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 갑니다. 전진 앞으로. 목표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갑니다. 이 목표 위치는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목표 갑니다.
좋아.
동맹이 공격받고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확장 지역을 차지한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특공대 이곳을 친다.
목표 설정. 명 갑니다. 기꺼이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업그레이드 완료.
말씀하세요.
목표 위치는 갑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어와, 다 담벼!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뭐랄까요?
어와, 다 담벼! 예. 알겠습니다. 호우, 그 정도.